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 코인입니다. 다들 뭐 좋은 밤, 예, 좋은 날 보내고 계시죠? 예, 저도 뭐 어, 뜻하지 않게 방송을 못해서 예, 재충전의 기회를 갖고 있고요. 예, 컴퓨터가 이제 부산에 도착했는데 아직 제 손에 안 들어왔습니다. 예, 프로그램 깔고 하는데 잘 되겠지만 예, 또 테스트 겸 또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예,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불금인데 화이팅 하시고 예, 가겠습니다. 예, 그러면 간단하게 어, 뉴스 한 가지만 보고 갈게요. 네, 뭐 발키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네, 뭐 보니까 뭐 내년 중반까지 승인 어려울 것이라고 돼 있는데 사실상 뭐 이 기사를 백 퍼센트 믿지 마세요. 얘들은 또 어떻게 얘기를 할지 모르고 어, 어떤 식으로 나와서 또 뭐 시즌 끝난 것처럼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뭐 사실 뭐 현물 이티에프가 되고 하면은 어, 아마 좀 좋은 시장이 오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또 기사를 보고 또 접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런 기사가 있다, 예, 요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지수를 보면요, 뭐 이틀 전부터 쑥 빼고, 예, 오늘도 잠깐 뭐 새벽에 훅 빼고 현재 반등이 이어져서 강세가 나와주는데, 어, 참 지금 추세선 부근, 네, 그리고 일봉으로는 오일선 부근에 어, 애매한 포지션으로 이어갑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예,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다음 주 월요일, 네, 주봉이 생성되지만 어쨌든, 예, 제가 봤을 때 여기 한번 오일선을 찍고 올라간 것은, 네, 조금 긍정적으로 보는데, 일단은 뭐, 네, 재차 뭐 다음 주 주봉이 오일선이 이탈되어서 마감되면 안 되고, 예, 뭐 장중에는 충분히 다음 주 중에는 뭐 이탈이 한번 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 점차적으로 좋은 흐름으로 이어가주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뭐 지금 일봉을 보게 되면요, 예, 그래도 이 하락을 멈추고, 제가 지난번에, 어, 여러분들에게, 어, 뭐 그냥 이건 제 그림이다. <laughs> 예, 반등 나오고 살짝 빼주고 반등, 예, 이렇게, 예, 고점을 찍고 굴곡이 있어야지, 예, 더 크게 간다는 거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뭐 비트코인이 올라가게 되면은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아, 이렇게 돼야지 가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예, 요렇게, 예, 분명히 이렇게 가지 싶어요. 그래서 다음 타점을 우리가 이제 또 잘 잡아야 되는데, 어, 만약에 다음 타점을 못 잡는다고 해서, 예, 너무 실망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항상 기회는 오잖아요. 어, 이틀 전에 이렇게 하락을 주면서 우리가 사고 싶었던 가격이 왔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과 저는 공포에 휩싸여서 와, 더 떨어지겠다, 야, 이거 타다가 또 물리는 거 아니야, 요렇게 해서 쉽게 못 삽니다. 막상 그 가격은 바라고 있는데 오면 못 산단 말이에요. 그게 사람의 심리예요. 그래서 제가 사고 팔고 하지 말고, 저 같은 경우는 네, 이틀 정도 지나니까 거의 다 회복이 다 됐습니다. 회복이 다 됐고 떨어질 때 더 싫어서, 예, 어떻게 보면 회복이 좀 더, 예, 빠를 수 있고, 이제 올라가기만 하면은 이제 또 개수가 더 모아졌기 때문에, 예, 또 수익이 더 되고, 여러분들 중에서도, 예, 공포에 매수하신 분들은 비록 좀 시간은 걸리겠지만 아마 수익이 더 극대화되지 않겠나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현재 일봉으로 보게 되면요, 뭐 종가로, 예, 오일선, 십일선, 네, 뭐 제가 볼 때는 한 뭐 칠천사백, 칠천사백오십 정도 부근만, 예, 올려놓고 마감을 하면요, 예, 다시 강세장으로 이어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예, 십일월 초에 또 미국 회의가 있고 하니까 또 그것 때 한 번 더 빼려고 어느 정도, 예, 어, 뭐야, 어, 갭을 맞추려고 또 올리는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지금 현 시점에 보면요, 어, 어, 뭐야, 그거 dominance가 사십사 점 삼 정도 됩니다. 예, 아직까지 좀 dominance가 낮은 것은 좀 신경이 쓰이지만, 다시 dominance를 뭐 사십팔이든, 네, 지난번에 올린 것처럼 사십칠, 오십까지 올리기 위해서는 또 흡성이 나올지, 아니면은 또 비트가 또 출렁이면서 alt를 더 죽이면서 갈지, 그거는 봐야 돼요. 지금 가격들이 또 빠른 회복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긴장감을 가지시고, 예, 그리고 익절이 되면요, 여러분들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줄 때 조금 드세요. 예, 꼭 모든 것을 다 익절을 안 하더라도 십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씩 익절을 해요. 다 익절을 하면 올라가면 또 배 아프잖아요. 그래서 십 퍼센트 조금씩이라도 비중을 줄여서 현금을 가지고 있는 습관을 하세요. 저는 어제 엊그제 떨어질 때 일주일 만에 거래를 했습니다. 그냥 시장만 봅니다. 예, 올 때까지 기다려요. 예, 항상 오더라고. 일주일이 됐든 이주일이 됐든. 예, 좀 더 덜 먹으면 어때요? 근데 이제 내가 기다리는 자리가 오면은, 예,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제 너무 이제 사람이 욕심이 많다 보니까 앞서다 보면요, 뭐 미리 매수할 때도 있고 와도 또 안 살 때도 있어요. 그게 모든 게 다, 예, 자기 마음을 한번 들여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뭐 육, 육십 분 봉으로 보게 되면요, 예, 여기서 이제, 예, 하락이 시-, 조정이 시작돼서 한번 뚫고 밀렸다가 다시 지금 현재 올려놓지 못하고 있어요. 참 애매한 구간입니다. 일단은 그래도 육십일 선이 생명선이에요. 요거 요 색깔, 예, 생명선인데 올려놨는데 아직까지 이백사십 분 봉은, 예, 아직까지 올려놓지 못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예, 출렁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십일월 초까지는, 어, 조금 들어가시더라도 내가 뭐 삼 차 정도 하시려고 하셨으면 한 육 차, 예, 그리고 칠 차 이렇게 분할로 조금 매수를 하시고, 일단 뭐 일봉으로, 예, 만약에 오일선 십일선을 올려놓게 되면요, 예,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예, 강세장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갭을 맞추려고 좀 전에 얘기했지만 다시금 재차 올려놓고, 예, 약간의 횡보 약간 밀렸다가 가지 않겠나. 어제 얘기했지만 여기가, 예, 이제 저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많이 더 한번 훌 출렁이게 된다면은 뭐 육천구백, 육천팔백오십까지도 열어두는데, 사실상 현 시점에서 오기에는 또 육천팔백, 칠천이 깨진다고 하면은 다시 곡소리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가장 편안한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출렁일 때 여러분들 공포에 매수하셨으면 이 자리, 이틀 전에 이 자리에서 뭐든지 매수하셨으면 지금 수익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락이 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예, 긴장하지 말고 그냥 사시라는 얘기예요. 왜 그런 얘기를 했냐.
일단 상승 추세란 말이에요. 예, 떨어져도 금방 회복한단 말이에요. 이 추세가 이탈이 됐으면 하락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들어가더라도 약간 재차 밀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흐름이 깨지고 하락일 때는 들어가도 금방 눌러앉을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지금은 상승 추세 가운데 등락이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요렇게 찍고 눌러주는 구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우리가 그 타점을 또 잡아야 되는데 또 이번 계기를 통해서 우리가 또 한층 더 발전되면 되니까 예, 크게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시장이 보니까요, 예, 거의 다 엔에프티가 강세예요. 우리가 또 이제는 엔에프티를 가지고 계시면 여러분들 어느 정도 또 예, 뭐 내 만족 구간에 오면은 익절을 하시고 다음이 뭐 디파이가 될지 아니면 준메이저가 될지 메이가 될지는 모릅니다. 예, 진짜로 저도 이제 뭐 감을 잡으려고 하는데 뭐 엔에프티 뭐 어느 정도 수익이 되시면 빼셨다가 디파이 또 일 차 묻어두시고 만약에 또 엔에프티가 더 올라가면 거기서 또 익절하셔서 예, 또 뭐 어, 디파이 탄 거에 또 밀리면은 거기 또 물 타거나 추매를 하면 되잖아요. 그런 것도 하나의 전략이에요. 무작정 엔에프티 가지고 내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데 뭐 끝까지 가져가는 것보다는 어느 적정선에서 익절하셔서 현금 보유하시다가 다른 거에 또 물 타고 이렇게 계속 순환적으로 돌리셔야 돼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항상 현금도 가지고 있고, 예, 어느 정도 뭐 스윙, 단, 단기, 뭐 장기, 연말까지 볼 거 아니면 불장까지 볼 거 이런 것들 구분을 딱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냥, 예, 도지 같은 경우도 어제 안 팔았어요. 예, 그냥 뭐 저는 모험을 좋아하니까 그냥 쭉 가져가는데, 어, 여러분들도 그렇게 원칙을 가지시고 하셨으면, 하시면은, 예, 좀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뭐, 어, 마이너스 뭐 마이너스 일 퍼센트, 영 퍼센트 시장 괜찮아요. 괜찮은데 또 어, 우리가 또 여기서 어, 이제 점점 시장이 좋아지겠네, 계속 가겠네, 예, 요런 생각보다는요, 시장을 보고 계속 존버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만족되는 구간이 오시면요, 익절을 하시고 줄 때 드시고 또 사면 돼요. 지금 제가 항상 그러잖아. 내일 안 오면 어때? 모레 안 오면 어때? 일주일 뒤에 오면 되잖아. 아니면 이 주 뒤에 오면 되잖아. 우리 하루 이틀 할 거 아니잖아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편안하게, 예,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더는 사실 뭐 여기 매물대를 잘 거치고 이제 이 구간을 다시 올려놨습니다. 아마 조금 더, 네, 강세가 이어질 수 있는데 이 구간, 네, 이 구간 최고점 오백이십구만 구천 원 올려놓게 되면은 사실상 뭐 오백사십사만 원까지 가는 건 솔직히 시간 문제예요. 예, 제가 볼 때는 비트가 좀 많이 올라가줘야 되지만 어, 일단은 뭐 고점은 한번 찍고, 예, 재차 밀릴 수가 있는데 일단은 뭐 육백, 육백오십, 칠백까지, 예, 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에 제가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미, 비체인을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데 우리가 여기도 상승이 되면서, 예, 재차 찍고 밀렸다가 요런 매물대 구간 있잖아요. 여기서 찍고, 예, 이 매물대 맞고 한번 밀렸죠. 다시 여기를 맞고 밀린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그 다음 봐야 될 건 어디예요? 만약에 여기 매물대를 뚫어주면은 다른 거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아시, 아시겠죠? 예, 여기 매물대를 뚫어주게 되면은 그 다음 또 이 구간을 맞고 떨어질 수 있어요. 그치만 이제 그 저점들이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또 존버하는 거지, 우리가 이 맞는 구간을 정확히 안다면은 팔고 밑에도 또 서랍 작업하겠죠. 맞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다시금 백팔십 구간을 잘 소화한다고 하면요, 제가 볼 때는 이백이십, 삼십 정도 맞고 한번 더 떨어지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때 만약에 뭐 불장 초입이고 불장이라고 하면요, 어, 또 상황이 또 달라질 수 있지만 그냥, 예, 시장이 뭐 호재나 이런 것들로 간다고 하면요, 예, 다시금 한번 요 구간에 맞고, 예, 재차 또 저점을 올리면서 한번 백팔십, 백구십 구간을 또 다지겠죠. 그러면서 다시 또 이 구간을 또 한번 맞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요런 구간 또 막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고 또 이 구간 맞고, 예. 근데 세력들은 여기에 시체들이 많습니다. 시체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예, 누구나 그래요. 여기 있는 사람들, 예, 뭐 일론 머스크님 여기 있겠죠. 예를 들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예, 여기 있으면은 팔기 바쁘단 말이야. 그럼 제가 세력이에요. 이 매물 다 빨아들이고 더 올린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맞고 밀리더라도 그걸 견디신 사람들이 그 위에 고점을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무조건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여기 오면 팔고 다시 서랍 작업 해도 되고요. 아니면 전량 매도했다가 지지되는 거 보고 다시 매수해야 되고, 예, 상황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좀 편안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차트도 차트인데요. 예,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멘탈입니다. 여러분들의, 예, 솔직히 뭐 차트야 보고 들어가서 버티면 다 갑니다. 갈 때 되면 다 가요. 그건 누구나 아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정확히 저항선이나 지지 라인, 아 이게 차트가 조금 살아있냐, 요런 것을 보기 위해서 차트를 보는 거지요. 제가 볼 때는 코인은요 멘탈이에요. 멘탈. 예, 내일 떨어지면 또 사람이 우울하고, 와 언제 올라가나, 더 떨어지면 와 진짜 포기해야 되나, 이게 사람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마음을, 예, 조금 잘 먹으시고 단단히 먹으세요. 예, 제가 <laughs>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는 게 괜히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진짜로 저는 더 여러분들과 더 큰 꿈을 꾸고 있어요. 사실상. 예, 진짜로 뭐 다 같이, 예, 오래오래 갔으면 좋겠지만 뭐 때로는 뭐 너무 지쳐서 포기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저 꿈은, 네, <laughs> 불장되고 하면은 여러분들이랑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하는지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또 공개하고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어, 뭐 방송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하루에 하나씩이라도 아셔가지고, 예, 갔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 예, 지금 또 잘 올라가네요. 예, 아마 조금은 강세가 이어질 것 같아요. 근데 갭 맞추는 건지, 어, 시장을 봐야 되기 때문에 또 지금이 기회다라고 막 들어가지 말고요. 예, 항상, 예, 조급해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는 걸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응원하고요. 예, 컴퓨터가 완료되는 날, 예, 여러분들 실시간에서, 예, 웃음소리와 함께, 예, 이름 한 분 한 분 불러가면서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자코당 안녕 뿅.